중요한 건 뭐냐면 상인전, 어쨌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인전, 내 윗대에서 윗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거나 하인전이라는 존경을 받는다든가 이런 일들이 많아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명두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어서 이번에는 2025년도 을사년 말띠분들 운세를 또 신점과 영점으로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2024년도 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네.
굉장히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수가 나쁘다기보다요, 올해 수의 뭔가에 대한 결과에 도약을 마무리를 짓는 해다.
네.
그래야지 내년 수전부터 다시금 좋아진다.
오.
금전 수전도 괜찮아진다.
야호.
네.
말띠분들 운세를 한번 이제 을사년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네.
자, 02년생 23살에서 24살 되시는 임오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많다.
네.
아니, 말띠분들이 왜 욕심이 많다는 얘기가 먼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분들이 뭔가에 대한 성공을 하고 싶은, 도약을 하고 싶은 욕심이 많다.
네.
올해 수전에 뭔가에 대해서 욕심만큼 이룰 수 있는 해가 들어온다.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은 고뇌하고 견뎌라. 그러면 무언가에 대해서 취득할 수 있다. 좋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90년생 35에서 36 되실 경오생 분들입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사실 사주가 맞는 사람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겠지만 이 나이로 점을 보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다만 이제 36이 되잖아요.
그쵸?
이분들이 사실상 내년 수전에 좀 성공, 문서 이런 게 많이 들어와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상인전, 어쨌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인전, 내 윗대에서 윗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거나 하인전이라는 존경을 받는다든가 이런 일들이 많아요.
네.
무언가의 성과 프로젝트라든가 이런 거를 성과에서 결과가 좋아서 이제 내 상인전, 하인전한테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일들이 많다.
네.
뭔가 이제 인정을 받는다.
네.
내년 수전에.
오.
뭔가의 결과에 너 잘했어. 명성이 올라간다. 물론 이 나이에 명성이라는 단어가 좀 그렇긴 하지만 어떤 일에 대한 결과가 승복돼서 나올 수 있는 해다.
아, 그쵸. 뭐 요즘에는 뭐 30대도 명성 이루기에는 좋은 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어떤 뭐의 결과가 좋게 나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78년생 47에서 48 되실 무오생 분들이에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말이 먼저 나오는 거 보니까 보통 나이가 48이면 자식 걱정할 나이예요.
네.
사실.
그렇죠.
그쵸?
네.
이제 어쨌든 불혹의 나이가 이제 지천명 가는 나이기도 하지만 이분들은 어쨌든 지금으로 봤을 때 자식에 대한 걱정이 먼저 앞서요.
네.
물론 나이가 그래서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고뇌, 근심, 그러니까 나의 앞날에 대한 미래보다 내 가정에 있는 자식들에 있는 근심들이 많이 들어와요.
네. 네. 아,
예.
네, 네, 그런 나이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많이 들어오겠죠.
그럴 연세지 않나. 네. 네.
그래서 이런 남에 대한 근심, 그러니까 내 일장의 1인칭이 아니라 제 이제 3자나 나 말고 다른 이에 대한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온다.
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이제 봤을 때는 내가 다른 친구의 걱정을 한다든가 이렇게 남의 걱정이 많아져요.
네.
그러니까 약방의 감초같이 자꾸 그런 게 들어온다.
네.
특히 계획성이 많아요.
네.
특히. 그래서 어떤 나의 일에 대한 목표치, 그러니까 우리가 내년에 25년도에 대한 계획을 미리미리 다 짜놓는 거죠, 이분들은.
네. 네.
그래서 그거대로 행하기 때문에 크게 뭔가에 대한 나의 변수가 없는 이상 꾸준하게 그냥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이분들은. 다만 이제 내가 아닌 다른 이의 걱정들이 많이 들어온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라, 그런 얘기로.
네.
그래서 자식들 걱정을 하신다면 그냥 상담을 좀 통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66년생 59에서 60 이제 되실 병오생 분들이에요.
<clears throat> 네. 이분들은, 근데 나이가 60이신데도 변동수가 많이 들어오네. 변동이라는 게, 내 자리에 변동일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직장 생활을 하신다는 분들이나, 물론 퇴직하려면 나이가 더 있으셔야 되겠지만 변동수가 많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이걸 변동을 할까 말까 고민, 아니면 조금 더 다른 회사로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내가 있는 지금 장사하는 곳을 이동을 한다든가, 이런 변동수가 전이 많이 들어온다.
네.
그것도 문서거든요.
네.
왜냐면 우리가 사인을 하거나 이런 걸 문서로 봤을 때, 장사하시는 분들은 다른 장사할 곳을 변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직장에서 좀 변수가 있어서 변동을 한다든가, 이런 고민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이 고민을 해결을 보시면 좋을 수전이 있다. 무조건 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 하시는 게 맞다. 네. 변동수가 많이 들어온다. 60인데도 변동이 들어오네요.
그치, 요즘에는 사실 60대에도 대부분 다 일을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요. 변동이 많이 들어와요. 지금 해결을 보고 뭔가에 대해서 좀 해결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도 많고, 이 일에 대한 고민을 빨리 해결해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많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수준의 변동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나는 말은 해드리는데, 그래도 조금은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너무 죄송한데요.
네.
선생님 이분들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시청자층이 있어서 54년생 71에서 72 되시는 갑오생 분들입니다.
네. 심심해요. <laughs> 근데 이분들은 특히나 사실 저는 말띠 중에 가난하다는 사람을 사실 많이 본 적이, 가난하다는 기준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도 뭐 10억 갖고 있어도 가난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뭐 1억 갖고 있어도 가난하다는 사람도 있죠.
네. 그쵸. 맞아요. 네.
그러니까 기준은 다르지만 건강은 괜찮으신데, 그 뒤에 내가 취미생활이라든가 내가 뭐 어떤 거를 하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재미를 느끼고 싶어 하는 게 많아요.
네.
특히 내년에 뭔가를 재미를 보고 싶고 뭔가 좀 활기를 느끼고 싶고 좀 젊은이의 정기 같은 이런 나의 활발함을 자꾸 찾는 게 많거든요, 내년 수전이.
네. 네.
그러니 좀 모임이라는 자체가요, 나이가 드시면 모임하기가 좀 더 어려워져요.
그쵸.
그렇죠.
아무래도. 네.
연령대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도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좀 젊은이한테 가긴 내가 좀 나이가 있어서 좀 그렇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마음 들지 마시고 뭐라도 도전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내년 수전이 이분들이 도전이라는 게 들어와요. 도전.
네.
내가 무언가를 해볼까, 금전으로 뭔가를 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어떤 거를 한번 해볼까, 뭐 취미라든지 아니면 내 특기라든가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 지금까지 살면서 못 해봤던 것들 도전을 해볼까, 이런 마인드가 들어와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도전을 응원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자, 선생님 보셨을 때 말띠분들은 좀 공통적으로 어떤 성격, 어떠한 또 특징이 있나요?
네. 자기가 계획한 대로 안 되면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받는 게 말띠예요.
아, 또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죠.
네.
네.
그래서 이 만약에 계획을 잡았는데 이 계획대로 안 돼.
네.
그러면 그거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유두리라고 하잖아요.
음. 네.
유하게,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잖아, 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어야 돼요.
음. 네.
너무 계획대로 안 되면 짜증나고 뭔가 내가 뭔가 발전되는 게 없는 것 같고 이런 스트레스에 막 해소가 안 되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조금 마음을 편하게, 안 될 수도 있죠.
음.
세상에 어떻게 이 사바세계에 내가 계획한 대로 되겠어요. 성공도 뭐 계획한 대로 되는 것도 아닌데.
맞습니다.
그러니 조금은 마음을 유하게 잡고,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심이 내 마음에 심신으로 안정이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나도 유쾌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